비트 주세요. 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19년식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VIP 시트를 추가해 놓은 4인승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58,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실내가 하바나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입니다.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먼저 살펴볼 텐데요. 앞쪽 라이트는 주행 상황별 빔 패턴이 변동이 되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야간 운행 시 시야 확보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차량은 2019년 5월 정식 등록 2019년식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모델입니다. 해당 차량은 내구성이 굉장히 좋은 타우 5.0 V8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5년 12만 킬로 내 엔진, 미션, 일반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이 충분히 남아있는 차량인데요. 정말 자신있게 판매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기록부를 교부받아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 설명을 드리고 있으니 안심하시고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외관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자, 휠 타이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충분히 남았고요. 약 70% 이상. 제 채널 관심있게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이라도 깨끗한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게 전체 휠 복원 서비스를 해 놓은 차량입니다. 색깔 굉장히 이쁜데요. 이게 살짝 녹색빛이 감도는 그레이스 풀 그레이 색상입니다. 뒤쪽 타이어 tread도 약 70% 이상. 휠 정말 깨끗합니다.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안쪽으로 물자국 같은 건 없으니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뒤쪽이 굉장히 멋있는데요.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입니다. 전체 타이어 tread는 약 70% 이상 휠 복원 서비스를 해 놓은 차량입니다. Ghost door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네, 그럼 안쪽으로 가서 스마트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게 실내 ambient, 굉장히 이쁜 모습입니다. 아래쪽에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헤드까지 작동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 하바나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인데요. 좌측에는 후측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주행거리는 58,394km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각지대 카메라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핸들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요. 상단에 내비게이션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아날로그 시계가 있고요. 풀 오토 에어컨, 각종 매뉴얼 버튼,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전자기어봉 좌측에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auto hold, auto hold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앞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DIS 컨트롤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운전석, 조수석 이렇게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 있고요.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실내 ambient 색상도 이렇게 간편하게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주황색으로 바뀌었죠. 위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고요. 실내 컨디션 너무 좋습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그만큼 사용감도 굉장히 적은데요. 그럼 뒤쪽으로 가서 뒷좌석 역시 메모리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사이드 전동 커튼이 있습니다. 원터치식으로 이렇게 한번 누르게 되면 전체 내려가고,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창문이 내려가는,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어디 해지거나 이렇게 까진 거 없이 정말 깨끗한데요. 그리고 뒷좌석에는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VIP 시트를 추가해 놨기 때문에 4인승으로 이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DIS 이렇게 누르시면은 뒤쪽에서도 이렇게 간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터치 rest 기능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한번 누르게 되면, 앞으로 좌석이 쭉 당겨지면서 뒷좌석에서는 공간을 조금 더 확보, 편하게 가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복귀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시 부드럽게 원래 있던 자리로 이렇게 돌아오는 모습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19년식 제네시스 G90 5.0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은데요. 주행거리는 약 58,000 정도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추가 옵션으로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를 추가해 놓아 4인승으로 이용 가능한 차량이고요. 그레이스 풀 그레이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차량인데요. 추가 옵션으로 퍼스트 클래스 VIP 시트를 추가해 놓아 4인승으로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그레이스 풀 그레이 색상의 하바나 브라운 실내가 되어 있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강한 이 차량 판매 금액은 5,600만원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자신있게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일교차가 너무 심한데 항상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